지금 각 필지별로 몇 평씩 돼 있는데?
150평, 250평.
150평하고 250평하고 두 가지로 돼 있네.
아니, 150평에서 250평.
아, 150평에서 250평까지. 까지 돼 있다. 지금 이제 토목이 도로는 완공됐고 토목도 지금 거의 완공 단계입니다. 완공 단계고 150평에서 200평까지의 250평까지의 지금 그 면적이 되니까 여기는 평당 90만 원. 주변에 보통 보면은 그 불국사 쪽에 가보면은 평당 보통 130만 원 정도 하는데 약 한 3, 40만 원 정도의 금액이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그리고 대출이 워낙 잘 나오니까 대출 금액이 전체 금액에 대한 그러니까 75%를 대출이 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대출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한 200평 잡고 200평 잡고 그 자기 자금이 한 3천만 원만 하면은 땅을 인수가 가능합니다. 인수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지금 이쪽 주변에는 여기서 불국사까지는 불과 뭐 한 5분, 한 10분 거리면은 10분 거리밖에 안 되고, 그리고 바로 옆에 나가면은 간포로 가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지금 그 바로 옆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어서 바로 옆에 있고, 여기서 불과 한 5분 거리로 7번 국도, 울산 경주 간 7번 국도인데 여기서 울산까지 거리가 시간이 자동차로 가면은 한 30분 정도, 그리고 경주 시내까지 한 20분, 불국사는 바로 옆입니다. 불국사는 불과 한 10분 정도 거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제 동영상에다가 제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쭉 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외동읍, 옛날 지번이 외동읍, 경주시 외동읍 신계리 산 16번지였는데 지금은 개발해서 각각 자기 지번을 다 지금 부여받아 있기 때문에 지번이 약간 틀립니다. 틀린데 그 대신 옛날 지번이 신계리 산 16번지였습니다. 야, 여 드러내놓으니 멋지네.
자, 지금 현재 내가 보고 있는 방향이 남향이거든요. 남향이고 이쪽이 지금 현재 서향인데, 지금 남향, 남쪽, 서쪽, 뭐 동쪽도 거의 막힌 게 없고, 거의 다 막힌 곳이 없습니다. 막힌 곳이 없을 정도로 지금 이곳 그 입지가 전원주택지로서의 입지. 그리고 제가 욕심에는 여기다가 멋지게 아주 그 한옥을 하나 잘 지어 놓으면은 정말 아주 그 어울리는 그런 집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지금 신계리 그 마을인데요. <clears throat> 크게 많은 인구가 사는 건 아니지만은 원래 전원주택을 하면은 전원주택에 들어갔다가 전원주택에서 살다가 모두 다 포기를 하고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너무 외롭다는 겁니다. 생활권이 너무 멀고 해서 너무 외롭다는 건데, 여기는 바로 옆에 마을이 있고 또 바로 옆에 불국사 있고, 그리고 경주까지 불과 뭐 한 20분 거리, 울산까지 거리가 불과 한 30분 거리입니다. 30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은 지금 이제 지금 돌도 지금 그 석축에 들어가는 이제 돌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상당히 고가의 돌입니다. 돌을 가져와서 지금 석축을 쌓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마무리 단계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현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장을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요 옆에 계곡은 어디 됐노? 계곡은 어디 됐노? 계곡에 물 많이 내려오자.
자, 여기는 현장 옆에 있는 계곡입니다. 계곡인데 이거는 뭐고?
어째 내 땅이다.
어?
분양할 땅이다.
이것도 분양할 땅이가. 아, 그래. 자, 저기도 밑에 보이는 이 땅도 마찬가지 분양할 땅입니다. 그리고 지금 계곡이 보시다시피 여기는 저 앞에 보이는 곳은 전부 다 계곡입니다. 계곡이고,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지금은 아마 지금도 물이 내려오고 있는 것 같네요. 오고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주변 환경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정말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그런 위치가 아니냐. 지금 신계리에 지금 그 불국사 주변에 현재 분양가가 보통 120만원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는 90만원에 분양을 할 거니까 보시고, 제가 쭉 내려가면서 다시 또 진입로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아주 앞이 완전히 환하게 다 트여 있습니다. 앞이 완전히 환하게 다 트여 있고, 차 돌려가 내려오는데 저 진입로인데 좀 찍어가지고 펜스를 쳐놨는데요. 펜스 쳐놓은 이건 아마 분양이 된 것 같습니다. 분양이 됐고, 지금 여기는 저 밑에 도로에 도로 보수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주 앞으로 도로도 아주 깔끔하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얼마 전에 <clears throat> 매매된 겁니다. 네, 앞에 여기는 바로 마을회관도 있고, 여기는 저 계곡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입니다. 그러니까 계곡물이니까 여기는 뭐 다른 공장이 있다든가 하는 그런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어찌 보면은 최적의 장소라고 봐야 되죠. 지금 여기는 자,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외동읍 신계리 전원주택지 분양 현장이었습니다.